풀컬러 출력, 흰색 무광 방수 잉크젯. 안녕하세요, 아이라벨입니다. 잉크젯 바코드 프린터에서 사용할 수 있고 풀컬러 인쇄를 할 수 있는 방수라벨, 흰색 무광 방수 잉크젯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흰색 무광 방수 잉크젯 제품의 표면은 광택이 없으며 잘 찢어지지 않습니다. 방수 재질로 물과 접촉해도 라벨지, 인쇄 내용에는 영향이 없습니다. 좋은 인쇄 품질로 다양한 상품용 라벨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컬러 출력, 튼튼한 재질로 상품용 라벨로 활용되며 물과 접촉해도 안전한 방수 라벨로 식재료, 소스 용기 등의 라벨로도 편리합니다. 잉크젯 바코드 프린터를 이용하여 좋은 품질의 풀컬러 인쇄를 할 수 있는 방수 재질의 흰색 무광 방수 잉크젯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원하시는 규격은 아이라벨 홈페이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